허리를 바로 세우고 가슴을 당당하게 펴자. 안녕하세요. 허세가펴 아함입니다. 살다 보면 몸에 나타나는 여러가지 불편한 문제들, 통증이라든가 여러가지 몸에서 나타나는 불편한 증상들을 쉽게 스스로 해결하는 방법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오늘은 눈과 관련한 증상들입니다. 눈에 뭔가 낀 것 같은 이물감이라든가 눈이 피로, 충혈, 그리고 눈이 뻑뻑하고 안압도 올라가고 눈이 건조해서 눈물이 덜 나오는 것들, 이런 것들을 일반적으로 안구건조증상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눈을 지나치게 사용하면서 눈 주변 근육들을 긴장시키는 것이 문제입니다. 스마트폰이라든가 티비 시청, 그리고 컴퓨터, 책 보는 것 등 그런 행동들을 반복적으로 하면서 눈이 쉴 틈을 주지 않고 눈 주위의 근육들을 굳은 채로 유지하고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문제의 해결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말씀드렸지만 눈 주변 근육을 굳게 한 것이 문제니까 눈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풀어주면 됩니다. 눈 주변, 눈 주변 근육들을 풀어주는 방법은요, 눈, 눈을 스트레칭, 운동을 해주는 거죠. 스트레칭. 눈을 크게 뜨거나 또는 상하 좌우로 움직여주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또 손바닥으로 눈 주변을 가볍게 대주는 것만 해도 손바닥에서 전달되는 따뜻한 열감이 전달돼서 눈 주변 근육을 푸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또는 눈 주위에 굳어있는 근육들을 눌러주거나, 눌러주거나 가볍게 두드려주거나 또는 잡아당겨주는 것도 사실은 도움이 됩니다. 눈 주변 근육들 뿐이 아니고요, 안면에 있는 근육들도 풀어주면 도움이 됩니다. 입을 크게 벌리다든가 평소 쓰지 않는 안면 근육들을 사용하면서 안면, 얼굴 근육을 풀어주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머리, 측두근, 측두근을 가볍게 두드려주거나 눌러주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측두근뿐이 아니고요, 뒤에 있는 후두근을 풀어주는 것도 눌러주거나 두드려가면서 풀어주는 이런 방법들이 굳어있는 눈 주변 근육과 안면 근육까지 풀어주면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몸펴기 생활운동에서는 눈의 문제를 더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눈뿐만이 아니고 눈, 코, 입, 귀, 얼굴에 있는 문제들은 사실은 그 근본적인 원인이 대부분은 목에서 있다고 봅니다. 물론 목의 문제는 목 자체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골반부터 목까지 전체적인 척추의 구조적인 문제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장 발생한 눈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은 첫째로 굳어있는 눈 주변 근육들을 잘 풀어주는 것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눈 주위를 굳게 하는데 큰 영향을 주는 목을 풀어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목 근육을 잘 풀어주는 운동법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리도리 운동은 고개를, 고개를 뒤로 젖혀서 천천히 좌우로 돌려주는 겁니다. 천천히 좌우로 돌려주면 되고요. 네, 천천히 좌우로 돌려주면 네, 흉쇄유돌근, 그 다음에 경추 주변 근육들을 푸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가볍게 네, 돌려주면 됩니다. 목 근육을 풀어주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흉쇄유돌근인데요. 흉쇄유돌근만 잘 풀어줘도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흉쇄유돌근은 가볍게 흉쇄유돌근을 잡아서 잡았다 놨다를 반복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잡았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흉쇄유돌근 가장 끝에 있는, 끝에 있는 귀 뒤쪽에 있는 이 끝에 부분을 풀어주는 게 좋은데요. 이럴 때는 끝에 있는 흉쇄유돌근 가장 윗부분, 귀 뒤쪽에 있는 근육, 고기를 눌러보면 살짝 들어간 듯한 느낌이 있는 근육인데요. 고기를 엄지손가락으로 살짝 눌러서 아래서부터 살짝 밀어 올려주면서 눌러주면 됩니다. 눌러줬다가 노크를 천천히 반복하시면 됩니다. 목 근육이 많이 굳어 계신 분들은요, 그 귀 뒤에 있는 흉쇄유돌근 끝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가볍게 누르다 보면 상당한 통증을 느끼는데요. 가볍게 천천히 천천히 눌러줬다가 놓는 것을 천천히 반복하시면
몸펴기 생활운동, 운동법, 온몸펴기,
고개를 최대한 뒤로 젖힌 상태에서 서 있습니다. 십 분 정도를 하면 됩니다.
상체펴기,
양팔은 반만세 자세를 취하면 됩니다.
고개가 완전히 뒤로 넘어간 상태를 유지하면 됩니다. 눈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는 방법들을 보셨는데요. 음, 눈의 문제는 눈 주위, 눈 주위의 근육을 굳게 하는 문제도 있지만 더 근본적인 문제는 목이라는 것 명심하시고요. 목 근육을, 목 근육을 굳게 하지 않고 또 그 아래에 받치고 있는 어깨뼈도 제자리에 벗어나지 않도록 몸의 바른 형태를 유지하는 생활이 더욱 중요합니다. 허리를 바로 세우고 가슴을 당당하게 펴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신청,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